모든 것이 새롭게 되고 모든 것들이 끝이 났는데 여기 이제 결혼잔치가 혼인잔치가 시작되고 신랑이 입장하고 이제 신부가 입장해야 될 터인데 우리는 어떻게 되지? 라는 생각을 하며 환상을 보고 있던 요한의 눈에 하나님의 환상이 보이는데 하늘이 열리고 하늘에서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신부와 같이 단장한 모습으로 내려오더라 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. 성경에 기록된 대로 승리한 존재는 여기에 있는 게 바뀌는 게 아니라, 나라는 존재가 바뀌는 게 아니라, 내 어둠이 해결되는 게 아니라, 내 문제가 이제 깨끗이 씻겨지는 게 아니라, 내 질문들이 다 느낌표로 바뀌는 게 아니라, 거룩한 성이 내 안에 없었던 거룩한 존재가 내게 하늘로부터 내려와 입혀지는 겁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고쳐 쓰지 않고 여러분의 아빠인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시집 보내는데 상상할 수 없었던 새로운 모습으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대장이신 예수께 완전히 어울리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의 모습으로 바꿔주실 믿음의 소망을, 말씀에 대한 믿음을 갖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